날으는카메라. 구독은 공짜니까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취미로 드론을 날리는 인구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전 지역에서 자유롭게 비행을 할 수는 없죠. 소위 비행금지 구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비행장 주변 관제권, 서울 강북지역, 휴전선, 원전 주변 등 지정된 곳이 많죠. 요즘은 앱을 통해서 비행이 가능한 지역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비행금지 구역에서 몰래 비행을 시도하는 사람이 있죠. 지난 구월 인천국제공항에서 불법으로 드론을 날린 사건이 있었죠. 사실 비행금지 구역에서 누가 드론을 날리는지 일일이 감시하기 어렵습니다. 디제이아이는 공항 안전 강화를 위해 지오펜싱 시스템 지오 이 점 영을 발표했습니다. 비행금지 구역인 공항 근처에서 드론을 못 날리도록 원천 봉쇄하는 것이지요. 한마디로 공항 근처에서는 드론 자체가 작동이 안 되도록 프로그램화하는 것입니다. 몰래 날리고 싶어도 날릴 수가 없으니 일일이 감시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우리나라의 비행금지 구역을 파악해 드론이 이륙할 수 없도록 지오펜싱으로 잠금 장치를 하는 것입니다. 지오펜싱이란 지오그래픽과 펜싱의 합성어입니다. 가상의 울타리라는 뜻으로 설정한 구역 내의 출입 현황을 알려주는 것이지요. 위치정보 솔루션에 바탕을 두고 구역을 설정하는 기술입니다. 드론에 적용되는 지오펜싱은 비행금지 구역을 설정해놓고 드론이 그 구역 안에 들어가면 드론의 소프트웨어를 제어해 비행할 수 없도록 경고하거나 잠금 장치를 하는 것이지요. 이전에는 원 모양으로 표시했지만 지오 이 점 영 시스템은 면적으로 표시하여 구역을 더 세밀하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공항의 경우 활주로 비행 경로 주변에 쓰리디의 나비넥타이 모양으로 안전구역을 면적으로 표시하죠. 공항의 위험도에 따라 지오펜싱을 다르게 설정하는데 공항 주변 반경 구 점 삼 킬로미터로 표시하는 것보다 훨씬 현실적이죠. 그러므로 공항 주변에서 드론을 날리려는데 이륙이 안 되는 경우는 이 기술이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일부 비행 제한 구역에서는 경고문이 뜨는데 본인이 스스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대신 제한 구역에서의 비행에 대한 모든 책임을 본인이 지겠다는 동의를 해야 합니다. 만약 동의를 하고 비행점검 장치를 해제한 후 비행할 경우 정말 무슨 일이 발생하면 본인이 모든 책임을 져야 합니다. 경고문이 뜰 때 스스로 락을 풀고 날리는 무모한 행동은 절대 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공짜니까 구독도 해주세요.
구독은 공짜인데 아직도 구독 안 누르셨어요? 미안!